자, 오늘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노아의 홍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여기 못 들어본 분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심판은 교회 다니지 않아도 이 세상 사람들도 많이들 알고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 그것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보시겠어요? 왜 홍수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5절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셨다라고 말씀하시죠? 네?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셨어요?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을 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악이 가득 찬 것을 보시고, 이 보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깊이 보시고 진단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셨는데 보시니까 어땠어요? 죄가 그냥 빽빽하게 가득 채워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채워 넣을 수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절대로 하나님은 과잉 대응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냥 short temper라고 하죠. 그냥 버럭 화를 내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그만큼 죄가 가득 채워졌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CCTV가 요즘 많이 있는데 CCTV는 여러분 사각지대라도 있죠. 하나님은 사각지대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밀하게 죄를 짓는 자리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겠어요? 안 보시겠어요? 하나님께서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짓는 것만 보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우리의 아픔도 보시고 우리의 어려움도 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없이 봉사한 것, 헌신한 것, 희생한 것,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가만히 계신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안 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시는 것이죠. 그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가득 찬, 죄악이 가득 찬 것을 보셨을 때 나왔던 하나님의 감정이 있어요. 하나님의 감정 표현이 무엇이냐면 뭐라 그래요? 한탄하사 그러죠. 한탄하사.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거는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후회하셨다. 그런데 이 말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후회를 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신은 두 가지가 없다 그랬죠. 우연이 없고 실수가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이거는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뭐 어떤 물건을 샀을 때 아, 이거 괜히 샀네 이렇게 후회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그럼 하나님께서 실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잖아요. 후회하셨다라는 말은 잘 안 어울리죠. 그래서 이 후회하셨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말로 나함이라고 하는데 깊은 한숨을 내쉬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후회하셨다. 그냥 우리의 표현으로 후회하셨다지 하나님의 표현으로는 그냥 깊은 한숨을 내신 거예요. 아무 말 없이 그냥 한숨을 내시는 것. 우리가 한숨을 내실 때 어때요? 옆에 사람이 깊은 한숨을 내실 때 우리가 뭐라, 무슨 일 있어? 묻잖아요. 그 한숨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의 그런 감정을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깊은 한숨을 내셨다라고 하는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한숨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거는 그래서 정확한 표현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면 마음 아파하시면서 깊은 한숨을 내쉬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한숨을 내쉰 후에 홍수의 심판이 있었죠. 하나님의 한숨 소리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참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오랫동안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이고, 아직도 그러니? 아직도 그러니? 언제까지 그럴 거야? 계속해서 한숨을 내쉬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얼마나 기다리셨을까요? 얼마나 기다리셨는지 우리가 한번 같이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확인하려면 노아의 할아버지가 누구였는지부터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 봐야 돼요. 노아의 할아버지는 우리가 잘 아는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은 칼의 사람, 심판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므두셀라를 이런 이름으로 지으셨을까요?
그것은 므두셀라가 죽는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에게는 우연이 없고 하나님에게는 실수가 없다 그랬죠. 그러면 그것이 실제로 므두셀라를 통해서 온전하게 이루어졌는가, 그것을 한번 우리가 창세기 5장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읽어보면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187세에 라멕을 낳았어요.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자, 므두셀라는 노아의 할아버지고요. 라멕은 노아의 아버지예요. 라멕 다음이 노아입니다. 근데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대요. 근데 라멕은 182세에 노아를 낳았어요. 그러면 므두셀라가 몇 살 때 이 손자 노아가 나온 것인가? 바로 369세에 나왔어요. 그냥 숫자랑 친하신 분은 그냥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노아가 자라고 또 자라서 창세기 7장에 보면은 노아의 홍수가 언제 왔냐 하면 노아가 600세 때 홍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87 더하기 182 더하기 600을 하면 몇이죠? 네, 저는 암산 잘 안 돼서 써왔어요. <laughs> 결국 므두셀라가 969세에 그때 홍수가 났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5장 27절에 보면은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969년 전에 말씀하신 그대로 므두셀라가 969세에 홍수의 심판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연과 실수가 여전히 없으십니다. 이 모든 것이 계획과 완전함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잠깐 우리 인간이 잠깐 실수했는데 심판을 내리시고 벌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969년 동안 기다리시면서 하나님 외치셨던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길 계속해서 원하시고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년이죠. 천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세월 가운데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왜 노아만 은혜를 받았는가? 왜 노아만 은혜를 받았는가? 우리 8절 9절 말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8절 9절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성경이 노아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예, 당대의 의인이라, 당대의 완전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말이 안 맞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것인데 노아는 그러면은 모든 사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은 아예 죄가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똑같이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의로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노아만 은혜를 받은 것인가? 그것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이다. 이 동행하다의 단어의 원어를 보면은 하나님의 방향에 맞추어서 가다, 거다가 아니라 가다입니다. 네, 하나님의 방향에 맞추어서 걷는 것을 바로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길과 이 노아의 길이 완전히 똑같았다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똑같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놓칠 때도 있고 뒤처질 때도 있었지만 그 방향이 하나님의 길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 하나님과 똑같다는 것이 아니에요. 방향이 맞춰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매번 예배를 잘 드리나요? 예배 드릴 때마다 여러분 정말 딴 생각 안 하고 정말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매번 예배 드릴 때마다 성공하나요? 우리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어때요? 순종 여러분 잘 하면서 살아가시나요? 내가 순종하려고 하지만 매일 순종이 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걱정할 때도 있고 여전히 신앙생활하면서 갈등도 있고 고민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매일 매일 순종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방향이 하나님께 가 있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세상을 향해 있는가? 하나님께 향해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누구에게 오는 것인가? 그것은 순종하지 못하고 매일 동행하지 못하고 매일 하나님 앞에 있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방향이 하나님께 있어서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 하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난 너무 부족해요. 너무 연약해요. 여러분, 부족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부족함이 문제가 되면 우리에겐 소망이, 누구에게, 우리는 아무에게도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향만 하나님께 돌려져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 한 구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6절 말씀인데요. 요한일서 3장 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뭐를 안 한대요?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제도 죄를 지었고 오늘도 죄를 짓고 또 내일도 죄를 지을 예정이죠. 그럼 나는 뭐예요? 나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이 뜻이 어떤 뜻이냐면은 우리가 한번 보면은, 한번 보여주시면은 범죄하지 않으니 빨리 제자리로 돌아온다라고 한 뜻이에요. 범죄하지 않는 것은 빨리 제자리로 돌아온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안 떠난 사람이 아니에요. 넘어질 때도 있어요. 또 딴 데로 잠깐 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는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떠났다가도 빨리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계속 항상 하나님께로 가 있는 사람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가 죄가 없었던 사람이 아니라 똑같이 죄인인데 방향이 하나님께 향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만 돌려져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가 입었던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날마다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 어떤 은혜를 입었냐라는 거예요. 노아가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는 어떤 은혜였는가? 우리가 왜 은혜를 받았는지 알았죠? 그러면 어떤 은혜를 받았냐라는 거예요. 어떤 은혜를 받았냐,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방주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는지를 우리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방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방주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라고 하셨는지를 보면은 우리가 노아에게 주셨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방주는 두 가지 은혜를 이야기해요. 첫 번째, 구원의 은혜입니다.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심판을 받았어요. 근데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방주는 예수님을 상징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심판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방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 바로 첫 번째가 구원의 은혜예요. 두 번째 은혜는 방주의 특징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 맡겨짐의 은혜, 맡겨짐의 은혜인데요. 방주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방주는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먼저 없어요. 배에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이 돛이 있어야 되고 또 노가 있어야 되는데 이 돛이 없고 노가 없기 때문에 방향을 정할 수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주에 돛과 노가 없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동력이 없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는 방향도 정할 수 없고 자기 힘으로는 도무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어때요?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냥 맡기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방주의 두 번째 은혜가 맡겨짐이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맡겨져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 안에 있다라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고요. 또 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맡겨짐입니다. 이 노아와 가족들이 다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맡겨진 채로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두 번째 은혜, 맡겨짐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를 조금 더 보면은 또 하나의 특징은 오직 하늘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조가 아주 희한하게 되어 있는데 6장 15절 16절 말씀을 보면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clears throat> 거기에 창을 내되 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한 규빗을 내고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낸 거예요. 여러분, 이 노아의 방주가 축구장보다도 더 넓고요. 높이는 아파트 5층보다도 더 높다 그래요. 실제로 켄터키에서 나름대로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만들어 놨잖아요. 한번 가보시는 분? 네, 가보셨죠? 많이들 가보셨는데 정말 크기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큰 노아의 방주에 창이 딱 하나가 있는데 창이 크기가 뭐라고 하냐면 한 규빗을 내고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낸대요. 이 1규빗은 45.6cm를 말해요. 그래서 45.6cm짜리 작은 창 하나가 어디에 있어요? 천장에 딱 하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창문이 방주에 하나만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보통 배에는 두 가지가 들어와야 되는데 하나는 빛이 들어와야 되고요. 또 하나는 공기가 들어와야 돼요. 근데 유일한 공급처가 그 창문 하나라는 거예요. 천장에 있는 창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또 다른 맡겨짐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공급으로만 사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공급으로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누리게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구원의 은혜고요. 두 번째는 맡겨짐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누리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창조 때의 원형이에요. 창조 때의 원형. 창조 때 어땠어요? 에덴 동산에서 어땠어요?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방주 안에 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 방주 안에 들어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또 다른 어떤 은혜를 주셨다고요? 맡겨짐의 은혜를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필요를 따라서 이거 필요한지 저거 필요한지 다 아시고 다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 가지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6장 8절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라 그래요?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만 은혜를 입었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누리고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한 번 더, 한 번 더. 나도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하나님이 주신 이 맡겨짐의 은혜를 가지고 날마다 방주 안에서 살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심판받지 않고 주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누리면서 사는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이 맡겨짐의 은혜를 누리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노아의 이 방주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은혜를 우리가 입은 것을 확인합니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입었고 또 맡겨짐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자꾸 세상으로 가고 싶을지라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방향을 하나님 재조정해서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시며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구원의 은혜와 이 맡겨짐의 은혜를 하나님 살아가는 날 동안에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필라한빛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